노이이이또뭔지 어떻게 볼 때마다 먼지가 있냐 나가 먼지 이쪽 자리를 잘 욕실 다시 한번 가능 안되네 보자 여기 여기 어쨌든 어딘가 찍으면은 그래도 청소하니까. 찍어봅시다. 오, 된다! 청소하지요! 작은 집 청소가 인내심이 필요하군. 여기저기 다 찔러봐야 돼. 그리고 또, 혼자 사는데? 작은 집 좋아. 스펙을 많이 쌓을 수 있으니까. 혼자 9,000원 가지고 나와가지고, 그래도, 18,000원까지. 고요하고. 돈 많이 벌었네. 아, 일요일인데 이렇게 계속 자면 안 되는데. 갔다 올까? 데이트. 데이트 신청하기. 키호시한테 데이트 신청해봐. 유키 언니부터 보내야 되는데. 근데 애들이 집에 오라니까 안 오, 오라고 하는 버튼이 없어서 우리가 이제 마더 플랜트를 처치했으니까 아 여기 아무것도 없구나. 데이트 어디서 할 것이냐 꽃밭에서 요시야 그림 얘기해 줘 어머 갑자기 키스를 해 뭐야 너네 왜 그래? 감탄표현. 그거 있잖아 여기 그 보는 거 앉아서 저별은 나의별 저별은 너의별 그런 거 있잖아 여기 하네 이 사람들 그런 거 그런 거좀 하자고 이리 와 여기서 해. 어, 여기 자리 뺏길 것 같아. 자리 뺏길 것 같아. 아. 그럼 우리는 여기서 여기 앞에 커플들처럼 저렇게. 예우리도저별은 나에 비할, 저별은 너에 비할. 베 배, 한우 우리 초록이가 진짜 얼굴이 큰 편이긴 하구나. 다른 사람들에 비해 좀 크긴 큰것 같아. 됐어 그 정도면? 패션에 대한 농담? 단짝 친구 대기. 우리 같이 밥을 좀해 먹을. 어머, 우리 오빠랑 새언니네. 밥을 좀해 먹을까? 여기 그릴 있으니까. 공원마다그릴이 있어 외국, 게임, 외국 게임이국여임이안 왔을 때안 왔을 때눈오쁜데 그냥 다하얗냥만해얗고만해고 감자 굽다 말았어? 좀더 해. 너 요리 싫어해서 지금 하기 싫어서 그러지 근데 캐릭터가 너 혼자인데 너가 해야지. 이거 이쪽으로 빼고. 여기 가운데다 가운데 넣고. 감자 먹자 그래. 데이트 연장 신청하기 연장 음, 신청 <목 vary> 하고 싶은데 에이 네, 그냥 그만하자 다음에 또 보면 되지

엄마네 집 잠깐 갔다 올까? w a r b a 톡톡. 동탱아 혜진이. 안녕, 동생아. 어, 엄마는 안 계신 것 같고, 아하. 서린이 좀 보자. 아, 다이어트 좀더 해야 되지? 고고. 아, 고고. 아, 고고. 서린이 아직 다이어트 좀더 해야 되네? 지금 초저녁이긴 한데 키오시 불러볼까? 키오시 불러봐봐 있다. 이사 들어오라고 요청하기. 너 들어와. Dag. d a 그라비 응? 니 누구야? 어 누가 있네? 개도 있네. 너만 와. 돈도 들고 와. 사만 원? 4만원 다 들고 오기는 좀, 아, 얘네 어차피 AI라 돈 없어. 돈안 씁니다. 너만 오고.